반갑습니다. 신정욱 실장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칠 년식 비엠더블유 삼백이십 아이 이구공 바디예요. 이 차량이 여기 이제 오산에서 그 가까운 데서 그 유튜브 보시고 한번 오셨다가 친해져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은 지금 뭐 오일 누유가 심하다 그래가지고 이제 입고를 하셨거든요. 어, 오일 누유 부분이 그 오일 필터 하우징 그쪽에서 이제 누유가 있어요. 근데 이 작업을 이제 전에 이제 작업을 진행했던 거고, 타 업체에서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나사선이 죽어가지고 아마 탭을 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도 오일 누유가 심해가지고 저한테 이제 부탁을 하셨는데, 일단은 요거 제가 한번 살리를, 살려보려고 지금 이제 맘 잡고서 이게 늦게, 늦게라도 한번 하려고 지금 이제 시작하게 됐어요. 이거, 이거 진짜 이런 거 제일 힘든데, 일단 누유가 어디에 있는지 그거 한번 보고 어떻게 제가 작업, 작업을 어떻게 해야 할지 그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누유 되는 쪽 한번 보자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여기 다 오일이 다 범벅이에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게 이제 오일 필터 하우징인데 이 안쪽에 이제 가스켓이 들어가요. 가스켓이 들어가는데 저기 볼트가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개 들어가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 안쪽에서 이 가스켓 때문에 그 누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제가 이거를 하우징을 탈거를 해가지고 어 일단은 어떻게든 한번 살려보는 걸로 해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냉가스 교환하신 적이 며칠 안 되는데 이거 다시 받아서 하고, 그 다음에 엔조일도 받아가지고 그렇게 작업을 진행해 볼게요. 한번 일단 탈거를 해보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어, 지금 언더커버 탈거했는데 오일이 지금 막 장난 아니에요. 뚝뚝 떨어져요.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보시면 와, 이런 식으로 어, 누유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일단 저거 살려놓고서 이거 청소하는 것도 시간 꽤 걸릴 것 같아요. 아이고, 이거를 일단은 뭐 있나요? 탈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일단 냉각수는 이렇게 받아놨는데 엔조일은 지금 없어요. 지금 <laughs> 일 리터도 없는 것 같은데, 요거는 그냥 오일은 다섯 톤 들어가니까 그렇게 오일 새 거로 그냥 넣어드릴게요. 이게 이건, 이거 너무 지저분하니까 안 되고, 일단은 탈거를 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그것 좀 고민 좀 해볼게요. 일단 탈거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탈거를 했는데 지금 여기 오일필터 하우징 쪽에는 여긴 괜찮아요. 괜찮은데 문제가 생겼어요 지금. 어, 여기 보시면 여기 볼트 세 개가 들어가는데 이게 지금 튀어나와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전에 작업을 해가지고 리코일을, 리코일을 박은 거예요. 근데 여기도, 여기도 지금 그렇고 보시면, 근데 여기는 아예 없어요 지금. 없고, 그리고 이거, 이거 어떡하냐. 이렇게 보시면 어, 지금 이렇게 된 상태인데, 아, 요거를 지금 보시면 여기 안쪽에 내가 제가 이제 마포드를 채우려고 했는데 이게 여기 안 뚫려 있어요. 안 뚫려 있고, 요거를 탭을 내서 탭을 내 가지고 이렇게 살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해봐야죠 이거. 왜냐면 지금 이게, 이거 도저히 답이 안 나오니까 일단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보시면 지금 여기 탭을 내서 이제 리콜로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제가 살려볼 거예요. 왜냐면 지금 마포드도 할 수도 없고 안에가 이쪽에 안에가 없으니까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시동 걸어보고 누가 없으면 잡힌 거고, 일단 그렇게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지금 작업이 다 끝났거든요. 지금 이렇게 여기 잘 돌아가죠. 그리고 좀 이제 리코일을 긴 걸로 했어요. 왜냐면 짧은 거보다 긴 게 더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게 바로 위에서부터 쭉 길게 해가지고 그냥 이 정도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그 정도, 여기도 길고 이런 식으로 길게 했으니까 아마 안 새지 않을까. 아니, 새면 안 되지. 일단 새지 마라. 일단 요거 제가 조립을 하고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제발 새, 새지 마라. 어, 지금 이제 시, 시동을 걸었는데 지금 보시면 요거 지금 한 세 번, 세 번 정도는 계속 그 시도를 했어요. 했더니 지금 보시면 보이시죠?
아유, 누유가 없네. 요거 <laughs> 제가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너무 늦었네. 어, 지금 이제 제가 세 번 만에 지금 이 작업을 세 번은 했거든요. 첫 번째 하고선 실패하고 두 번째, 세 번째 해가지고 지금 이제 그 나사선을 살려가지고 그 리코일 해- 해가지고 긴 걸로 좀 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했어요. <laughs> 그랬더니 지금 몇 시간이야? 한 일곱, 여덟 시간 동안 지금 작업을 한 것 같아요. 어우, 이거 아마 고객님이 그냥 말없이 해가지고 그냥 견인해서 이렇게 보내셨는데, 어, 이거 너무 힘든 작업이기 때문에 요거는 진짜 정비사분들이 하기 싫어하는 그런 작업이에요. 그래도 이제 가까운 오산에 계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시간 나실 때 하루 정도만 맡겨달라, 내가 시간 날 때 해드리겠다 그래가지고 거의 한 여덟 시간 동안 이 작업을 진행해서 잡았습니다, 고객님. 어, 요거 그냥 조심히 타시고 운전하실 때 꼭 안전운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